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이곳은 제가 살고 있는 순천입니다. 순천에서 덴트라 하면 약간의 움푹 들어간 부분이나 찍힘을 말하는데 그것을 아주 잘 펴는 곳이 있습니다. 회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천 가곡동에 있는 용덴트라고 합니다. 덴트, 찌그러진 차 아주 확실하게 펴드립니다. 문의해 주시면 차돌이 김영수 소개로 이곳에 오셨다 하시면 대표님께서 아주 깔끔하게 놀라운 실력으로 이렇게 덴트를 해 드릴 겁니다. 사장님 동의 없이 지금 촬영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몇 년간의 능수능란한 실력으로 차돌이 김영수가 매입한 아반떼 MD 차량 이렇게 덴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반 고객님들 혹시 자동차 찌그러진 부분, 움푹 들어간 부분 펴고 싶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순천 가곡동에 있는 용덴트 연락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되십시오.